네, 안녕하십니까. 네, 붉은가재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제가 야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유니폼을 제가 입고 있는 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롯데자이언츠 팬이거든요. 그냥 팬이라기보다는 광팬이죠. 네. <laughs> 롯데가 두 번 우승했지 않습니까? 네, 84년도. 예, 제가 그때 초등학생이었는데 롯데가 우승할 때의 그 최동원 선수의 그 활약과 그 다음에 그 유두열 선수의 그 홈런, 예, 아직도 제 머릿속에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리고 92년도에 또 한 번 우승을 하게 되죠. 고졸 투수 염종석 그 선수가 아주 원맨쇼를 해가지고 저희 우승하게 됐죠. 제가 그때 아마 고등학교 3학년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복도에 이렇게 선생님들이 이제 지켜보는데, 이제 암암리에 선생님들도 다 이제 교무실에서 야구 보시고 저희들도 이제 야구 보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승했을 때 정말 난리도 아니었죠. 네. 지금까지는 좋은 얘기를 했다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암흑기 시기였죠. 네. 지금 2023년이니까 거의 30년 가까이 우승을 못한 거죠. 30살 먹은 청년이 있다면 롯데의 우승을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다는 그런 거고, 저도 제가 지금 이 나이에까지 지금 롯데가 우승을 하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도 못했어요. 근데 실제로 지금 일어난 <laughs> 상황이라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해마다 야구장을 자주 가는데요. 네, 그 정도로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들도 같이 가서 응원도 하고 그렇게까지도 했는데, 정말 야구 생각하면 정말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습니다. 유튜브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이가 더 들기 전에 이 기록을 남기고 싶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1편에. 근데 사실 그게 저도 요즘에 탈모가 와가지고 탈모가 더 진행되기 전에 유튜브를 좀 찍어놔서 나중에 5년, 10년이 지났을 때 영상을 보고 좀 위안을 삼자 이런 마음도 있었거든요. 이 탈모의 이 50% 이상은 롯데자이언츠였습니다. <laughs> 매일 이게 야구를 보면은 이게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가지고, 정말 저는 매일 매일 경기를 지켜보고 결과도 보고 이러는데, 이기는 날은 너무 좋고 지는 날은 정말 스트레스 받고 막 그래요. 한편으로는 내가 왜 그냥 야구를 보지 않으면 될 것을 이런 생각을 하지만 결국에는 보질 않더라도 그날 밤에 이제 취침 전에 경기 결과를 슬쩍 보고 롯데자이언츠와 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공생관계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한편으로는 그 프로 스포츠, 뭐 축구가 됐든 야구가 됐든 뭐 농구가 됐든 간에 내가 정말 좋아하는 팀 한 팀 정도는 이렇게 만들어서 평생 그렇게 간직하고 응원하고 그런 거는 하나의 이것도 취미잖아요. 네, 그거는 저는 좋게 봅니다. 네. 4월, 5월 초 롯데가 1위를, 단독 1위를 했었죠. 네, 그때 9연승인가 그랬을 텐데, 그때 당시에 제가 저희 가족들한테 와이프, 아들, 딸 다 이렇게 별건 아니지만 5연승부터인가 해서 롯데가 1승 할 때마다 네, 10,000원씩 이렇게 딱 줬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롯데가 이제 그때 9연승까지 했죠. 네, 그래서 뭐 돈은 뭐 얼마 안 되진 않지만 저 또한 이겨서 기분 좋고 가족들은 또 승리수당 뭐 이런 걸 받아서 또 좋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올해 공약을 한 게 이제 올해 그 롯데가 가을 야구를 가게 되면 그 뭐 아들하고 딸한테 그 가을점퍼, 네, 가을 점퍼를 선물하겠다라고 공언을 했습니다. 네. 뭐 4월, 5월 달까지만 해도 뭐 기세가 등등했죠. 근데 지금 8월이죠. 8월을 지금 이제 7위를 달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참 어쨌든 뭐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을 내줬으면 좋겠고, 그래도 믿습니다. 올해 꼭 가을 야구 갈 것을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몇 경기 안 남았으니까 선수들 최선을 다해주시고, 그리고 다른 타팀들도 최선을 다해서 다 가을에 웃으며 만날 수 있기를 그렇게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야구 예약을 했어요. 고척에서 이제 키움과 롯데 경기 토요일 2시 경기입니다. 네, 그 예매를 했는데 경기장 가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붉은가재입니다. 지금 고척 경기장 왔는데요. 오늘 선발이 오늘 키움은 안우진, 롯데는 나균안입니다. 네, 오늘 점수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투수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는데 롯데 화이팅!
내려가.
내려가.
네.
오늘 경기 소감 한 말씀 말해주세요.
<laughs> 뭐 소감이라고 할 게 있나요? 뭐 경기는 뭐 하다 보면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데 오늘 타선이 완전히 그 식물 타선, 완전히 식물 타선이었습니다. 선발 나균안은 어느 정도 잘 막아줬는데 뭐 수비도 실책이 꽤 나왔죠. 이건 좀 집중력의 부재인 것 같고 오늘 뭐 한 경기뿐만이 아니라도 선수들 다시 재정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4연승 이후에 어제 경기도 4대2로 이기다가 지고 오늘도 2대0으로 리드하고 있다가 역전패를 당한 거거든요. 이거는 약간 좀 실력보다는 좀 정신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지 않나.
응원은 계속했지만 우리 안타 개수 4개 하고 키움 안타 개수 11개 때 솔직히 나는 포기했거든.
맞아. 안타 차이도 많이 났지.
안타 개수 이렇게 나왔는데 키움이 지는 것도 이상하고.
그렇지. 오늘은 질만한 경기였다.
우리 문제 뭔지 알아요? 우리 다음 주 LG KT 만나요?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머리가 한 열 가닥이 벗겨진 것 같습니다.
롯데 미래 어떻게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뭐 알아서 하겠죠 뭐. <laughs> 가을 야구도
가을 야구는? 아니, 가면 그만, 안 가도 그만? 가면 좋고.
가면 좋죠. 그래도 응원합니다. 뭐 올해 안 되면 내년에 또 좋은 성적 내겠죠. 일단 빨리 집에 가서 오늘 경기는 빨리 편집을 해야 돼서 자막이 없이 갈 수도 있습니다. 네, 이해해 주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분 어떠세요?